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아파트 하자 판정 많은 건설사 일 위는 최근 반년새 공동주택의 하자로 판정된 건수가 가장 많은 건설사는 한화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사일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년 상반기 하자 판정 결과에 따르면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가 지난해 구월부터 지난 이월까지 육 개월간 처리한 공동주택의 하자 분쟁 사건은 총 사천육백육십삼 건이었습니다. 이 중 한화는 해당 기간에 구십칠 건의 하자가 발생, 집계된 건설사 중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공능력평가 이 위의 현대건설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 네티즌들의 반응과 함께 알아보러 가시겠습니다. 한화는 천구십일 가구 규모의 단지에서 백구십오 건의 세부 하자 심사가 접수됐으며 이 중 구십칠 건이 하자로 판정받았습니다. 현대건설은 여든한 건으로 하자 판정 건수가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이어 대우조선해양건설 여든 건, 한경기건 일흔아홉 건, 삼부토건 일흔한 건, 삼도종합건설 예순네 건 순이었습니다. 현대건설의 하자 판정은 구천칠백팔십오 가구 규모의 단지에서 이백십육 건의 하자 심사가 접수돼 여든한 건이 하자로 판정된 사례입니다. 단지 규모가 커 가구수 대비 하자 판정 비율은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낮았습니다. 국토부는 공동주택에서 발생하는 균열, 누수, 붕괴 등의 하자에 따른 분쟁을 신속히 해결하고 소송으로 인한 사회 경제적 비용을 줄이기 위해 하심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최근 오 년 누계 기준으로 보면 하자 판정 건수는 지에스건설이 천사백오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계룡건설산업 육백삼 건, 대방건설 오백칠 건, 에스엠상선 삼백이십이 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공급 물량이 많은 건설사가 상대적으로 하자가 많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에 따라 국토부는 최근 육 개월간 가구수 대비 하자 판정 비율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으로는 삼도종합건설이 팔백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어 서해종합건설 육백오십 퍼센트, 아이온산업개발 삼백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한경기건 백칠십일 점 칠 퍼센트, 라임종합건설 백오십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최근 오 년 누적 기준으로 하자 판정 비율이 높은 상위 건설사는 지우종합건설 이천육백육십 퍼센트, 삼도종합건설 천육백팔십칠 점 오 퍼센트, 해성종합건설 천삼백 퍼센트, 백운종합건설 칠백사십일 점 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지난해 하자 심사 건수는 총 천칠백칠십사 건으로 이 중 칠십팔 점 구 퍼센트인 천삼백구십구 건이 하자로 판정됐습니다. 하자 판정 비율은 이천이십 년 사십구 점 육 퍼센트에서 매년 높아지는 추세를 보입니다. 하자의 주요 유형은 기능불량 십오 점 이 퍼센트, 들뜸 및 탈락 십삼 점 팔 퍼센트, 균열 십 점 삼 퍼센트, 결로 십 점 일 퍼센트, 누수 칠 점 일 퍼센트, 오염 및 변색 육 점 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김영하 국토부 주택건설공급과장은 명단 공개 이후 대형 건설사를 중심으로 하자 보수에 적극 대응함에 따라 하자 분쟁 사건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명단 공개는 실효적 조치라며 국민의 알 권리를 강화하고 건설사가 품질 개선을 도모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하자 관련 자료를 지속 투명하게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하자가 많으면 건설 면허 취소해야지. 국민 호구 잡고 팔기만 하면 장땡인 대기업 건설 면허 압수해라.
죄다 중국인들이 지어놓고 내빼버리니 이러지. 브랜드만 유명하지 실제는 made in China.
다 허물고 재시공해야겠네.
진짜 후분양해야 함.
얼마나 중국 사람 데려와서 날림공사를 하면 저럴까요?
공사하는 사람 거의 다 조전족임. 정말 정말 큰일입니다. 개판 오 분 전.
하자 있으면 환불하게 법으로 지정해야 함. 그럼 없어질 듯.
이게 나라냐? 관리 감독하는 인간들 모두 구속시켜야지.
신축에 입주해본 사람은 대부분 하자 접수 때문에 머리 아픔. 하나 처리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전문가가 와서 복구해주는 것도 아님.
안 보이는 하자 더 많습니다. 레알.
선분양 없애고 후분양으로 전환하는 것 외엔 하자 다 없을 듯.
신축은 순살이 기본 옵션임. 거기에 내부 개판되어 있는 건 건설사에서 선사한 추가 옵션.
이건 법을 바꿔야지. 불량 검수를 소비자가 돈 들여 해야 하고 수십 건 불량이 나온다니 뭐 이런 병.
하자 건수보다는 하자의 정도를 판단해야.
하자 접수 때문에 미치겠음.
개판 이런 개판도 없다.
건축 시 하도급을 없애고 모두 직영으로 짓게 하여야 한다.
해결할 거면 처음부터 장난치지 말아야지. 모르면 넘어가고 들키면 실수야.
현실이 저래도 환불이 안 되는 개같은 선 분양 시스템. 준공 사용 승인 늦거나 저런 하자는 환불받아줘야 한다. 이천이십 이후 완공된 아파트 다 조사 필요.
심각한 수준을 넘어서 이 나라 건설사 비리는 거의 방치 상태나 다름없음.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